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어, 십일월 이십 며칠이야? 이십칠일 날 어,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합니다. 어, 이거는 목단, 하얀 목단인데요. 지금 이제 뭐 내일 모레부터 영하 팔 도 십 도 된다고 그래서 이제 얼면은 이 땅이 안 캐지기 때문에 미리서 이거를 하우스에다 옮겨놨다가 여러분들 주문 들어오면 보내드립니다. 보이세요? 잔뿌리가 이렇게 많이 왕성하게 나왔네요. 어, 아주 실합니다. 얘는 지금 삼 년이 됐고요. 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촉이 내년에 이제 이 촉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촉 이렇게 놓고 보면, 깨끗한 데다 놓고 보면 이 촉이 지금 내년에 이렇게 여기 하나, 여기 둘, 셋, 네 개, 다섯 개. 내년에 이게, 이게 촉이 이제 이 줄기가 다섯 개가 올라올 거고요. 물론 내년에 여기서 꽃이 핍니다. 꽃이 피는데 여기에서는 펴요. 여기에서는 피는데 여러분들 댁에 갔었을 때는 이 지금 이거를 뿌리를 제가 여기 밑에를 이렇게 밑에를 자르고 심으면, 이렇게 딱 자르고 심으면 이게 요 밑에서, 여기 밑에서 하얀 부분 있잖아요. 여기서 뿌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얀 하얀 이 뿌리가 빨리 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눈이 지금 착 올라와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여러분, 어, 이게 그 삼 년생인데 한 주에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다섯 개가 가든 다섯 개 이상 주문을 받습니다. 다섯 개가 가든 열 개가 가든 백 개가 가든 택배비 오천 원은 받고 있습니다. 음, 그 주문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오칠일 팔사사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꽃이 그 하얀 꽃인데 하얀 꽃을 제가 심었는데 분명히 핑크도 나옵니다. 핑크. 핑크색도 나옵니다. 그 하얀 꽃인데 그, 그 씨앗 변종이 돼가지고 핑크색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하얀 꽃만은 아니에요. 어, 필요하시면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촉이 뻘럭뻘럭 올라와 있는데 이제 이렇게 그냥 심어도 되고, 이렇게 그냥 안 자르고 심어도 되고, 저희는 이제 뿌리를 빨리 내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렇게 뿌리를 빨리 내리라는 의미에서 그, 어, 이렇게 밑에를 자릅니다. 잘라서 심습니다. 아, 부자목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주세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사입니다. 감사합니다.